아, 저 라프라스만 아니었으면 씨.
어우, 뻑뻑해, 뻑뻑해.
잉어킹 관역같이 생기네.
찌르고 싶다, 그냥.
뮤 발에 걸릴 것 같은데?
그래서 뮤를 아예 먼저 뽑아버릴까 생각. 일단 한번 도전.
아, 오히려 이상한 데 걸렸네. 어? 오, 오, 잘 들어갔어. 얘네 이런 거 잘 안 해주잖아.
어?
미주는 이런 거 잘 안 해주는데도 잘 들어갔다.
신기하네, 신기해.
역시, 역시, 갓썰. 됐다. 아, 근데 저 피카츄가.
야, 이번에
아, 꼬리.
꼬리 걸릴 거야.
꼬리 진심 너무 꼈다.
일단은 돈으로, 자본으로 빼내는.
꼬리 쪽을 아예 들어보라. 그게 더 잘 빠지겠지. 너무 대충 한 거야, 얘가.
아니다.
꼬리 쪽을 아예.
꼬리 쪽이 될까? 꼬리 쪽 전혀 잡는 걸 잘 못하는데.
알게 된 것도 너무 늦게 알아가지고.
꼬리 쪽 이게 맞나?
침낭추 버리는
모르겠다. 나 지금 사선이라서.
여기다.
그 두 가지. 하고 얘
아, 진짜 저 끈적도 안 하는데?
그러니까.
뮤?
얘를 치우고 싶거든? 라프라스 등판에 끼어 있어. 뮤를 한번 뽑아보자.
근데 라프라스 건들면 탑 다 부사진다.
응.
아, 잘 들어갔다. 야, 쟤도 꼈네.
뭐지?
다 꼈다.
다 박혀있어?
쟤도 박혔다.
그거 봤어요.
뭐, 지금 안 박히는 건 예쁘다. 아예 위에서부터 천천히 하던가 그럼.
얘를 치우자 먼저.
잉어킹 안 치우고 걔?
응.
나 아예 위에서부터 한다. 이 잉어킹 먼저 하는 줄. 오, 뺐다. 오케이.
5,000원이 날아가는 상태.
6번 날아갔다고?
어.
18, 19 그때 쓰는 거예요?
지금이야.
그 월간 애들이?
월간 애들이 보통 그쯤에 풀려요. 그리고 포켓몬 신상이 보통 월말에 많이 나와요.
야, 씨, 뒤집기 해라. 그냥 뒤집기 해라. 뭐 별 다른 거 할 거 없이 뒤집기다 이거.
한 번만 쳐봅시다. 그래도.
그 다음 달, 이달 3월 3일부터 중까지
아니다, 그렇게 치는 거 아니다. 그냥 뒤집기 해라.
여기 잡으면 되겠지?
아니, 꼬리까지 합쳐서 잡는 게 어때?
그때 정보가 뜨고 이제
어.
3월 초에 정보가 중순에서 월말 요 사이에 또
어, 그렇게. 어, 그렇게. 아,
어? 잉어킹 관역? 극혐이야.
그래서 저는 항상
차라리 잡고 가자 그대로.
이런 파티를 하러 가든
이
엉덩이 해야 된다.
맞춰서 많이 가는 편이라서.
아, 미안.
가봅니다. 아, 망했어요.
아니, 버려라.
망했어요. 아니.
그래, 뭐, 좀.
어? 다리 잡고 질질질. <laughs> 저건 밀어라. 아, 나 카메라에 신경 써야겠다.
맞지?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아, 뽑았어요.
일단 뮤 하나 나왔고.
라프라스 한번 빼봐?
그거 라프라스 말고 1라프라스 빼보라면 차라리 그러면.
그럼 저 우리도 조금 월간이 기억하는데. 혼자서
경기도 월간이야.
아씨.
아니, 월인가? 월간
아, 안 돼, 안 돼.
블랙키한테 꼈다.
한 마리 뽑았어요.
머리 써져 있어.
저 우리
몇 이제 추출?
라프라스?
추출 이벤트는 안 봤는데 해볼까?
여기 있대요. 여기 지금 상추 초파 숨어 있다던데.
꼈어.
그 한 분이 남산동에서 미친 듯 차를 몰고 오고 계세요. 고추를.
아, 나 잉어킹 왜 이래 말리지 나? 설 BJ가 나옵니다.
아니야.
아, 이거 요새 카메라는 다 동영상 찍으면 앵글이 바뀌어.
이거 잘 뽑으세요. 전 A 뽑아놨어요. 포켓몬고 올려놨어요.
안 그래?
어, 맞아.
아, 뽑아가시면은 네, 제가 포켓몬고 보자마자
요즘 카메라는 동영상 버튼을 누르면 좀 더 확대가 되는 느낌이에요. 아, 근데 오늘 영상이 이거 재밌게 나올란가?
아니야.
도전해볼게.
이렇게?
아, 무서워.
너
지금 라프라스를 빼서 탑을 좀 꺼주려는 것 같아요.
아니, 라프라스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나는. 잉어킹 그냥 뽑아보라.
저거 그렇지.
어? 진짜 잘 잡았다. 랜덤 같은데? 아, 방금 랜덤이었는데? 탁 소리까지 났는데? 분해도 안 된단 말이야?
그렇지.
아,
그래도 그래, 보라, 보라, 이게 뭐지?
좀 생기네요. <laughs> 긍정적으로.
어? 제대로 잡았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아니, 노아. 아,
아니야.
성질나게 놓네.
초반 그래도 되겠다.
지어봅시다, 라프라스. 영혼을 잡고.
그치. 그치. 미안해. 어,
제발, 제발.
제발 아예 딴 데 가버려. 그래! 잘 갔어.
네.
아, 이제 저 라프라스가 방해를 안 하네요.
삐삐.
삐삐를 잡으라고?
와, 원뿔 원이다.
아닌가? 그냥 바로
원뿔 원인데.
해보실래?
근데 들어갈, 찍기가 들어갈 그게 안 보여.
응. 그래서 삐삐랑 삐삐를 얘기한 건데.
이 삐삐?
그래, 보라색 아무거나.
나 오른쪽 삐삐.
아씨, <laughs> 진짜 잘 들었다.
걸리더라고요.
버리.
안
아, 삐삐.
그래도 이건 영상 찍기 편한 라프라스가 나왔네. 야, 이 희귀한 라프라스는 어떻게 지우한테 그렇게 잘 간 거지?
원뿔 원이 쉽지 않다고 야. 뭐하니?
라프라스 지우가 치료해줬다 이거. 그래서 그럼.
오뚜기, 오뚜기 인형.
난 믹스그레이프도 좋아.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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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진짜요?
뮤, 뮤 너무 잘 나오는데? <laughs>
아, 힘들다.
없어.
없어요? 나 커피나 마셔.
훔쳐갔어. 잠깐만요. 휴지 잠깐만.
사장님, 자기 거 몇 개만 눌러주세요.
잠깐만.
이다.
사장님 갑자기 업무 폭발.
어.
통화 오래 해서.
인꺼, 인꺼. 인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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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꺼. 진짜 인건비도 안 나온다, 잉어킹.
휴지, 아, 훔쳐갔나봐요. 여기 있었거든요.
네, 여기서 멈추.
잠깐만 휴지 가올게요. 지금 꼴찌 가서
아이고.
아, 졸라 무섭네, 저 잉어킹.
뭐라고요, 이거?
가볼까 멘토스.
멘토스 가볼 거 몇 개만 해주세요.
아, 됐어.
나는 나왔네 또.
꽂았어. 박아버려, 그냥.
해볼까?
그러니까 이것도 한 마리야. 나 이거 올려놨어.
아!
이게 지금 몇 번째인데 내가 얼마?
아, 열받아.
아, 됐어, 됐어. 이건 됐어.
아침에 5,000원씩 넣고 또 안 되네.
짙게, 짙게, 짙게. 짙게 잘 빼라, 살 빼라, 살.
<laughs>
그런 사람
어, 살.
누군지 알 것 같다, 누군지 알 것 같다.
됐다, 됐다, 됐다.
아, 그런 사람 썰을 지금 들려줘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이거 톡톡톡 치는 거지?
지금.
어.
맞아요.
어?
중앙
제발 나와라!
이야, 이거
찾아보고 아까 말했듯이.
휴지.
아,
조용히 들어가노.
잠깐 휴지가
휴지를 먼저 찾아드려야 해요.
3초, 2초, 1초!
아니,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인형으로 밀어, 인형으로 밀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모아치기, 모아치기, 모아치기.
제발.
모아 주세요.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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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아,
하, 진짜 끔찍한
<laughs> 멘타라, 멘타라.
예, 보여요. 바로 보여요.
끔찍한 이거.
35분 넘으면 진짜 마로 넣으려고요.
아, 진짜요?
멘토스 밀린다 이거 지금 계속.
그러지 마요.
됐어, 됐어, 됐어.
아, 됐어.
탑으로 써, 그냥 저거는. 버려, 버려, 버려.
세 번, 세 번.
와, 카드 힘들겠는데.
삐삐, 삐삐.
하나, 둘, 셋, 네,
아니, 라프라스?
아, 삐삐,
다 해야
라프라스 잡을.
삐삐 치울게.
그러니까 말이야. 맞네. 걸렸다.
이건 굳이 안
한 다리 걸렸다 지금.
돼.
나오겠네, 나오겠네.
걸렸다. 한 다리 걸렸다 그래.
아, 뮤 다리.
아, 진짜.
저 참치들은 멘토스 계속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네. 의지의 한국인이다 진짜.
아이,
끊어진 주방.
됐다.
네가 끊은 먹은.
그치, 그치, 그치.
우와.
이제 보인다 바로.
바로 보여.
됐다.
조금 힘을 내줘.
와, 잘 들어갔어.
참치 올라온다. 저 초록색 큐방
아씨.
이 쉬운 걸 저 잉어킹 하나 때문에 진짜.
뽑아라, 뽑아라, 뽑아라. 아싸랜더.
아싸랜더. <laughs> 뭐든 좋아요.
아싸랜더.
지금 뽑히면 좋아요.
1회, 지금 1회 남았거든?
뮤.
뮤를 치울 거야, 나는.
가벼워서 그래. 얘는 가벼워서
뮤를 치우면,
왜냐면 라프라스는 꼴도 보기 싫거든요, 여러분.
아이!
선택지는 라프라스와 뮤 두 개지만 라프라스는 꼴도 보기 싫습니다, 여러분.
뭐 걸려가지고 뭐 하나가
아, 저 말을. 없어. 제로.
네.
이거
걔도 괜찮아.
내가 다이어트를 했는데 지갑이 다이어트를 하는 중.
걸릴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영상이 15분 길이로 제가 자르거든요, 보통. 그래서 지금 몇 탄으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뽑힐 때까지 합니다. 왜냐면 저희 컨셉이 뽑힐 때까지 하는 해달이잖아요.
앙지갑디.
예? 제가 뽑힐 때까지 하는 해달이니까 뽑힐 때까지 해야죠.
응, 근데 멈췄어.
에이, 그래, 써요.
올려놓을게요.
머리 쪽을 댑시다.
요란.
아니면 그냥 아예 쟤를 뽑아볼까?
아,
지금? 라프라스만 치우면 지금 잡을 각은 보이거든?
맞다.
프라스 안녕?
이렇게 놔둬. 내가 안 다스리죠.
나가렴. 그냥.
넌 그냥 나가리 해주면 안 되니?
이렇게 돌아갈 테니까 연어만 잡아줘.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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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와, 제대로 갖고. 뽑아주는 것도 좋죠.
아, 나가리 나가리. 드디어.
발음이 안 돼.
아, 저 뭐지? 블랙키?
블래키. 그렇죠.
판초 아니고 침낭이지.
잘 돌아. 그렇지.
아.
야, 이거는 솔직히
떨어져.
잘 뽑.
잘 뽑, 잘들.
야, 이쁘게.
이거 앉았어.
<laughs> 안녕.
뭐라도 하나
이쁘게 박았네. 떨어뜨려서 다시 뽑을까?
아, 그게 나아.
안 다닌다 근데.
그냥.
그렇지.
하이!
청아 베스트, 청아 베스트. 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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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Yes.
걸렸다.
그렇지, 가고.
옆에는 되게 수월한데 우리는 씨.
이제 얘 아보카도.
오, 뭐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보카도만 파면 쟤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지, 그렇지, 안 떨어진다.
이런 소리
그렇지.
틀어줘, 틀어줘, 그렇지.
이거.
남은
오, 하나가 제대로 파고 들어갔어.
오오오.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상지 등장.
벌써? 왜 이렇게 지금 거야?
아이고.
사실 옆집만 지금 더 빡세네.
아니야, 밀었다.
뭐야?
아, 심장 아파.
애나, 아직 안 나왔네.
옆집만 독박이야 머리.
한 대만 더 빡이지.
저거
아, 옆집만 <laughs> 독박이야 머리.
멘토스 하나만
아, 멘탈을 흔든다.
하나만 들어가면은 될 것 같아.
아니 저거 뒤에 멘토스 있잖아요. 쟤 하나만 떨어지면 돼.
아니야, 아니야.
파란 거.
다스리면서.
뭐라도 잡히겠지.
심호, 라미조.
그래도 아프지.
잠깐 밑에 깔려.
이거 됐다. 다시 잡아.
이게 월마다 나오는 시리즈 중 하나래요.
보라색
아, 진짜 제발 눌리지만 마라. 그래, 그래, 그래.
아, 이뻐, 이뻐, 이뻐.
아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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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뻐.
이뻐, 이뻐.
근데 16연속 유설이.
또 올렸어 내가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잉어킹 버려졌어. 방금 잉어킹이랑 같이 잡혔거든요. 그래서 안 나왔으니까 이번엔 잉어킹을 버렸으니까 나오겠지.
나오겠죠?
자, 공대의 힘을 보여줘!
후방으로 떨어뜨리면, 예, 그럼 한번.
오, 제대로 들어갔어. 회전각 잘 됐고, 입사각.
아, 진짜 이거는.
떨어진다.
응, 잘 됐어?
와, 이거는.
한 번 더 올려, 한 번 더 올려.
예?
제 뒤에 아니, 얘 잡아 올리면 저 빨간색 있잖아요.
응, 한 번 더 올려. 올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왼쪽 구석에 이제 뒤에 떨어지면 아마 될 거예요.
네.
청춘의 힘을 보여줘. 공대의 힘을 보여줘.
예, 나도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쟤 잡으면서 올라오면 돼. 잡으면서 올라오면 돼. 잡으면서 올라오면, 잡으면서 올라오면 돼. 잡으면서 올라오면 돼.
잘 봐, 됐어. 영희야, 이씨.
아니, 형이 아니야. 3회 남았어.
영희 아니네.
3회.
뭔지 알지요? 그래, 설명을 해줘야지.
안 나더라.
듣고 있어요.
나한테는 물어봐도 모르고.
저게 지금 저기 되어가지고 왔다리 갔다 해.
조금씩 온다, 조금씩 온다, 조금씩 온다.
해. 솔직히 거짓말 하고 우리가
조금씩 온다, 조금 진짜 조금씩 온다.
솔직히 거짓말 안 하고 잘 들어갔다.
진짜.
잘 들어갔다.
머리만 딱.
잘 들어갔다. Best shot.
이게
Headshot.
제 보라색.
야, 이 새끼.
와! 이해, 이해.
몇 개로 바꿨는데요?
제일 싼 1,500엔인데
제발. 극적으로 드라마틱하게.
저게
어?
<laughs>
인생은 드라마 아니겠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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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2,760엔이었어. 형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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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뽑았어! 아자!
인생은 드라마! 드라마!
응, 모노드라마.
아! 씨. 아!
시끄러워.
하면은
한 판 남았어.
한 판 남았습니다. 저희도.
아니야, 근데 잠깐만,
저희도 한 판 남았어요.
이게 지금 우리
지금은 돈을 넣어야 될 판이야. 한 판 남았는데.
그러니까 내가 1,000원을 줄게, 자.
니 6만원, 내 9만원, 9만원.
뭔데?
4만 원짜리.
오케이.
지금 물건을 줘놨어. 못 뽑을 거면 다시 합수를 해야 돼.
아, 나 물건 주셨어.
물건을 말았어.
아니, 뭘 못 뽑아. 뽑을 거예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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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못 뽑으면 미리 말해.
겁나 잘 됐어, 겁나.
가, 가, 가,
받아야
아니, 그까지 못 올라가냐고, 이씨.
가.
이것만 주신다 했어?
그렇지.
자, 나와.
아니, 놔두고 국민
제 바꿔버렸어.
아!
가져가야 된다고.
너 이쁜 거니, 얄미운 거니?
국민 가져가야 된다고.
아, 이거.
너 이쁜 거니, 얄미운 거니, 그 자세?
이거 주나, 이거?
아, 씨,
너보다 뮤가 이뻐, 이 새끼.
너무 바꿔놓겠다.
너보다 뮤가 이뻐, 이
어떤 거요? 라는데 빨리 꺼내줘요. 사진 찍어서 보내드려요.
자,
개꼴 보기 싫어, 너.
아니, 아직 한 판 남았어.
그래도 나와는 주라.
저는 랜덤의 사나이.
전용 칸토? 노랑 이름이 전용이에요?
가자. 랜덤 터질 때 됐는데, 생각해보면.
아, 진짜 아마추어 같이. 나도 안다, 전혀.
전용 이쁩니다. 전용이 아주 예뻐요.
이럴 때 랜덤이었을 수도 있다.
전혀 나도 안다.
뒤에서는 안 보이잖아.
아니, 누가 나오고 나오고.
아, 이거 너무 잡기 어렵게 돼 있는데.
영상 찍어요, 빨리.
그래서
오늘도 털리는 상자 빨리.
아이.
아예 못까지 끌고 올라오나?
밀어줘.
단두대, 단두대. 아, 진짜 저걸 못 올라가네.
아저씨 아니면 집중을 해, 집중을. 아, 좀 더 신랑을 빼시고. 저 위에 있는, 한 번 하면 저 지금 나가리.
잘 잡았어. 진짜 잘 잡았어.
맞잖아.
진짜 올려만 나와라. 그래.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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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오, 나온다.
와, 나 이건 나온다.
나왔다.
블랙이 나온다.
아, 드디어.
집에 가요.
정.
아니야, 제 집은 미안해서 못 가는 거야.
<laughs>
제 집은 내가 미안해서 안 가고 있는 거야.
왜 그래요, 사장님? 관심.
아, 깜짝이야. 제 집은 내가 미안해서 안 가고 있는 거야.
사장님,
이 집에서 너무 시끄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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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이 집에서 너무 시끄러워.
야, 야, 그러지 마라.
다른 집 내가 안 도와주잖아.
잘했어요.
아! 아!
저 근데 이거 손 걸렸는데. 어떻게 빼, 이거 손 걸린 거.
잠깐만, 잠깐만. 사장님, 선 걸린 거 어떻게 빼요?
그냥,
선 걸린 거 어떻게 빼요?
내가 빼줘야지, 뭐, 어떻게. 아, 그거 지장 없어요, 하나.
움직였는데. 아, 그래요?
아, 지장 없대. 지장 없대.
아, 네, 근데 한번 빼줄게요. 지금 초 있지요?
예. 4초.
4초, 3초. 내려가요.
지장은 없어, 지장.
아, 다행이다.
이거는 그 걸린 거기 때문에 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거 체리가 뭐 할 건데? 전용. 전용은 아니지.
통털이 간다, 이제. <laughs>
이게 전용인데.
이제 지금 여기서 이제 몇 마리를 뽑아가냐에 따라서
이게 전용.
사장님.
달라지겠지.
잠깐만요.
아, 이건 진짜 잘 잡았다.
랜덤이다.
아,
나가야
랜덤이다, 랜덤.
500원에 한 판, 500원에.
아니, 저기 탑이 비었어. 아까 그 뒤집기 하면서.
야, 또 체리.
아니야. 저 정도면 괜찮은 탑이야.
뽑아.
야, 박힌다.
안 되지.
안 박혀. 제대로 잡아.
이게 체리 전용.
거긴 통 주위라서 바로 놓을걸.
술. 응. 지금 다 파냈어. 근데 탑이 망해가지고 창
오, 스타스! 야, 씨, 막판 스퍼트 내나요? 야, 근데 저 말을 좀 뽑고 싶다.
이게 뭐지? 다시 들어요.
아,
알고
잉어.
포스터로 쓰고 하라고.
좀 어떻게 되는 거야?
포스터.
예, 알았어.
활동하네.
아씨, 이쁘다 이뻐.
알았어, 알았어.
완전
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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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어. 아, 저 잉어 진짜, 씨. 아, 잠깐, 가운데로 넣어, 가운데로.
완전
이게 알바들한테 이게 특별한 혜택이 있다니까. 혜택 좋지, 내가.
무슨 혜택 줬는데?
아야.
그 우리들만 알바들만 하는
아야.
뭔 혜택 줬는데?
알바들한테만.
한초
열 필요가 없잖아, 이거.
어?
한초 이거 교환해가지고.
안 열려요. 사람들이 하도 많이 떨가가지고 열쇠 뽑아줬어요.
아,
좋았네.
아이 좋아라.
내가 그거 고치러 간다는 게 오늘도 안 갔네.
이거 좋다.
찌그러졌다.
쟤 답 없다. 쟤 한 5번 끝나고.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리 촬영하는데 잠깐만 문자.
뭐야, 이거 뭐야?
누구야?
난 이거
아, 됐다, 됐다.
뭐야?
예, 예.
야, 이건 뒤집게 하면 된다.
예. 잡아야 돼.
탑이 지금.
이 하나 더 없어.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요.
네.
7개야.
됐다, 됐다. 이거 잉어킹 나오고, 3마리.
잠시만.
이 뮤.
가방이 벌써 꽉 차버렸어.
뮤.
이거 8개인데?
우리 뮤.
뭐가 그건데?
전용
이게 다
3분
지금 설 BJ 울고 있어요, 옆에서.
아, 잉어킹.
<laughs>
어차피 안 되네.
잘 잡았어. 가, 가, 이 새끼야, 가!
우리 피디님 얼마나 날리셨는데요.
이제 이걸 참치를 먹으면 되는 거야.
됐어요.
일단 뮤까지만 뽑고 갈게요.
이 뭐임?
안 깨지네.
제가 원래 뽑고 나면 그냥 가는데,
채찍질해요. 이렇게 할 거야 하고.
초점이.
깨지네.
오늘은 너무 날려가지고 그냥 가기가 좀 그렇네요.
나 그거 물어봐봐.
오, 오, 되겠다, 되겠다.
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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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이거, 뭐야? 쳤어?
머리 잡고 질질질질질. 아, 포기합시다.
아, 저건 안 된다. 힘들다.
오늘 깔끔한 미통 보이게 했네요, 그래도.
오늘.
잠시만요.
야, 미통 저거 <laughs> 빈공으로 보이는데 말이 꼴이야.
아, 진짜. <laughs> 아, 이제 꺼내볼게요. 몇 마리인지. 자, 갑니다.
하려고 저거.
라프라스. 라프라스 한 마리에 뮤 하나 더. 뮤 둘.
꼬리만, 꼬리만. 안 되네.
아! 뮤 셋.
안 된다.
제가 싫어하는 도미 하나. 아! 뮤 셋? 넷?
네, 거의 미부자.
넷, 뮤 넷. 뮤 다섯.
그치? 뒤집어줘! 뒤집어!
도미 둘.
아!
제가 또 싫어하는 이 삐삐 하나.
삐삐. 왜 포켓몬스터
그리고 대망의
야! 어!
우리
블랙키. 더 없나?
더 없나요? 더 없네요.
이렇게 몇 마리지 총? 한 마리,
세고 끝날 거야?
둘, 셋, 넷,
안 돼.
아, 이건
다섯,
넘어, 넘어, 넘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말이.
총 10마리입니다. 끝.